자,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 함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어울리니까 잘 봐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다가 department ID도 하나 출력해야 되겠어요. 자, 지금 뭘 하려고 그러냐면 보세요. <clears throat> 뭘 구하려고 그러냐면 직원 아이디, 부서 아이디 4400이죠. 자, 얘는 20번 부서자. 20번 부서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 20번 부서의 급여 누계액을 한번 출력해 보려고요. 그러면 이제 1300, 1900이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구하면은 자, 이거는 이제 1100, 나중에는 이제 1000, 14,100 뭐 이런 식으로 누계가 되겠죠. 근데 이걸 거꾸로도 누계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거꾸로. 그러니까 자, 요 급여 다음에 이 전체 이 30번 부서의 총 급여. 그 다음에 요것만 할 때는 이제 11,000을 뺀 나머지 급여, 그 누계를 또 거꾸로 해가지고 또 한번 뭐 이렇게 차감하면서 구해본다든지. 자, 요걸 자 이제 한번 보자고요. 자, 일단은 부서 아이디라는 건 60번만 가지고 지금 현재 60번 부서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요. 60번 부서가 있는데 나머지 부서는 일단 놔두고요. 자, 뭘 하고 있냐면 이제 sum을 합니다. 자, 이 직원들의 급여를 sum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 일단 부서 아이디가 같은 것끼리 그룹핑하고, 근데 물론 여기는 지금 이제 부서 아이디가 60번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이제 한 부서만 가지고 이제 좀 우리가 결과를 단순화시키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이거 빼고 실행해도 돼요. 자, 그러면 부서별로 전체 직원에서 부서별로 그룹핑 해가지고, 자, 그러면 자, 잘 봐요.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이 of 전체 record set에 대해서 of 이 전체 record set에 대해서 다시 부서별로 그룹핑을 하고요. 그룹핑을 했는데 다시 여기 뭐 직원 아이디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봐봐.
다시 그지 요 partition by에서 나온 요 그룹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이제 소그룹을 또 나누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거 실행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where 조건 뺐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부서 아이디를 넣어야, 자, 여러분들도 이제 나중에 실행할 때 부서 아이디를 넣어서 하세요. 이게 좀 예제가 약간 좀 수상하다. 자, 봐요. 60번 부서를 한번 가볼까? 어쨌든 간에 이제 저는 이제 where 조건을 일단 뺐습니다. 여러분들 빼고 하세요. 그러면 지금 전체 레코드 집합에 대해서 of, 자, 다시 partition by에서 부서별로 이제 grouping을 하는 겁니다. 부서가 아이디가 같은 것끼리 grouping해서 거기에 대해 가지고 뭐 한다? sum을 하는 거예요. 이제 거기다가 sum을 하는 거예요. 이 분석 함수가 이 partition by에 나온 그 레코드 집합에 대해서만 다시 sum을 하는데, 근데 이제 여기 얘는요, window 함수는 다시 이 partition by에서 나온 그룹에 대해서 다시 또 소그룹을 더 이렇게 우리가 이제 나눠 가지고 이제 이 sum을, 이 분석 함수를 실행합니다. 자, 말로 하면 어렵죠. 자, 볼까요? 60번 부서 한번 보자고. 자, 이 전체 직원을 이렇게 부서별로 grouping 하라고 했으니까 자동으로 이제 내가 from절에다가 order by를 안 했지만 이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60번으로 가서 60번에 대해서 한번 보자면 봐봐요. 어떤 형상이냐면, 자, 60번인 부서입니다. 여기네요. 자, 한번 볼까? 60번 부서가 있고 직원 아이디는 103이에요. Salary, 임마의 salary는 900이야. 근데 봐봐. 자, 여기. 자, 여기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window 절이, 자, window 절이 추가가 된 거죠. 자, window 절이라고 그럽니다. 이 부분이에요. 자, 뭐냐면 이렇게 부서별로 다시 이제 전체 레코드에 대해서 부서별로 grouping을 하고 부서별 grouping 했는데 이 분석 함수가 적용되는 거는 다시 이제 여기 있는 window 절에 있는 요 절에 따라서 다시 소그룹으로 나눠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적용됩니다. 어떻게? 첫 번째 볼까요? Rows. 자, row 어떤 행에 대해서 그러면 sum을 해라. 자, 여기 60 요 행에 대해서 이제 어떤 rows 어떤 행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요 분석 함수 얘가 실행되느냐면 rows between unbounded preceding. 자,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자, 60번 얘 입장에서 Unbound preceding은 unbounded, 자, 무제한으로 이전 행 있냐 없냐? 없죠. 자, 60번 부서에서는 얘가 지금 최고로 이전 행입니다. 자, unbounded preceding부터 and 어디까지? Unbounded following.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이제 unbounded following은 요 다음으로 60번이, 자, 60번 직원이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요 전체 레코드에 대해서 뭘 해라? 여기서 뭘 해라? 다 sum을 해라 이 말입니다. Sum을 하면 60번 전체에 대한 60번 부서 여기 요 전체 요거에 대한 합계가 여기 나와요. 자, 그러면 자, 여기 60번 두 번째 행은, 자, 두 번째 행도 볼까? 두 번째 행도 마찬가지야. 두 번째 행도 지금 여기 지금 sum이 적용되는데 언제? 요거는 unbounded, 자, unbounded preceding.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그지? 얘 입장에서, 이 직원 입장에서는 unbounded preceding 어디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현재의 행에서 여기까지. 그리고 어디까지? 또 unbounded following까지. 어디까지? 여기 밑에까지 다 답니다. 결국은 뭐다? 지금 이제 요 세 번째 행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요 분석 함수는 뭐다? Partition by 해가지고 partition by에서 부서별로 파티션 해가지고, 그지? 자, 이거 이 결과가 똑같습니다. 자, 없애볼게요. 요거하고 요거 다 없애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다 없애면은 부서별로 아까 사실 소그룹 나눠서 거기다 대고 전체 다 그냥 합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방금 내가 지웠는데 해볼게요. 자, 여기 세 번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여기 60번 부서 한번 볼까요? 다 28,800이 나올 겁니다. 짠 해보면은 새로 실행을 해도 60번 부서 같은 경우에 28,800이 나오죠. 똑같다고. 그러니까 똑같다고. 자, 이걸 자, 이게 생략이 된 거죠. 그러니까. 자, 생략이죠. 어디까지인지 한번 보자. 자, 이렇게 원래 들어가면 요겁니다. 요거. 자, 이제 엄마 W2는 한번 볼까? 자, 이제 분석함수가 적용이 됐는데 이 매 행마다 이 분석함수가 적용된 결과가 나오는데, 그지? 자, 첫 번째는 매 행마다 이제 이 분석함수 값은 60번 부서로 grouping한 나머지 행들 값을 다 합한 걸 가지고 여기다 콕콕콕 넣어두죠. 이제 전체 우리가 이제 뭡니까, 이제 이 결과 set에 대해서 매 행마다 분석 함수가 들어가지. 자, 요거는 두 번째는 보자. 처음에 9천이잖아. 그 다음에는 15,000원이네요. 두 개가 돼 나가네. 이 두 개가 돼 나가고 있죠. 이건 한번 볼까? 자, 이제 이 sum이 적용되는데 봐봐. 어떻게 sum이 적용됩니까? 두 번째는 자, unbound preceding 없죠? 얘가 제일 마지막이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현재 행까지죠. 얘는 unbound preceding은 어디까지입니까? 뭘 보고 있는 내가 지금?
아, 미안. 여기서 봐야 돼, 그지? 자, 얘 두 번째 행 입장에서는 뭐야? unbound preceding이 가보면은 9000이죠. 현재까지는 600. 두 번째 행에서는. 세 번째 행에서는 unbound preceding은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현재까지. 그러니까 sum이라는 이 분석 함수가 적용되는 우리가 이제 영역이 자, 이 직원 전체에 대해서 부서별로 같은 행끼리 grouping 해놓고 다시 뭐다? row절에 있는 요 window절에 따라 다시 한 번 더 이제 뭐야? 이 분석 함수 적용되는 그 그룹이 달라지지. 더 한 번 더 나눴잖아, 그지? 이게 이제 window절을 쓰는 이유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볼까? 얘는 unbound preceding and current row. 그지? 자, 여기 두 번째 W2는 뭡니까? unbound preceding은 9000이었죠? 그리고 현재 행까지. 그지? 적용해라. 뭐를? 요 sum을. 자, 얘는 보자. 얘는 보면은 이제 또 자, 얘는 직원 아이디 가지고 내림차순을 하는데요. 자, 직원 아이디 가지고 내림차순을 하는데, 자, 뭐 현재 행부터, 자, rows between 현재 행부터, 자, 여기 예를 들어서 60번부터 여기 시작하잖아. 현재 행부터 어디까지? Unbounded following까지면 어떻게 합니까? Unbounded following이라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해서 같은 60인 여기까지를 에 대해서 sum을 해라 이 말이죠. 그 다음에는 두 번째 행은 자, 60번 부서의 두 번째 직원은 현재 행부터 자, 6000부터 언제까지? Unbounded following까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더한 거죠. 이거는 이제 전체 합계에서 이렇게 차감해서 나가는 거죠. 맞지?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었다 이제 이 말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리고 특별히 이제 여기 row절이라는 걸 배웠는데 사실 이거 아니라노. 아까 내가 뭘 뺐나? 아, 뺐네요. 자, 지금 현재 얘 있죠, 얘. 얘는 잘 보세요. 이거 뺀 거하고 똑같아. 자, 요거 빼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빼도. 그리고 내림차순으로 우리가 이제 order by절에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잖아. 그러면 이제 누계 구하는 거 저번에 한번 했잖아요. 여기 빠진 거다. 그러니까 생략한 거죠, 이제. 요거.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이제 window, 요게 이제 window 절이라 그래요. 이제 그 window 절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그 window 절을 우리 window 절이 사용되는 그 또 다른 함수 first value와 last value라는 이제 함수. 저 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함수 이름 그대로예요. 자, 볼까? 지금 이제 이거 60번 부서에만 대해서 하고 있는데, 그지? 이제 전체 부서에 대해서 해도 됩니다. 근데 일단은 결과를 좀 좁혀놓고 보자고요. 다 나오면은 찾아가기 힘드니까. 자, 60번 부서가 이제 아무래도 데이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부서별로 우리가 이제 grouping을 하는데 직원 아이디 가지고 이렇게 오름차순 합니다. 자, 이 오름차순을 정리하는 건 뭐 여러분들 임의로 업무에 따라서 달리 하면 되겠는데, 자, rows between unbound preceding과 unbound following입니다. unbound preceding과 unbound following 사이에 나타나는 첫 번째 salary 값을 출력해라 이 말이죠. 그지? 우리가 이제 여기 첫 번째 salary가 뭔지 한번 볼까요? 뭐 60번 부서하니까 물론 이제 직원 아이디 가지고도 정렬이 하는 걸 또 빠졌네. 아유. 자, 직원 아이디 가지고 정렬을 딱 했을 때 첫 번째 나타나는 우리가 급여가 얼마입니까? 9천이죠. 마지막에 나타나는 게 4200이죠. 일단은 직원 아이디 가지고 사실은 정렬해 가지고 first 값을 이 말을 의미 있게 뽑을 일은 없죠. 내 생각에는 보통 이렇게 아니라 급여 가지고 뭐 오름차순 내림차순 해놓고, 그죠? 첫 번째 직원 제일 많은 값, 제일 낮은 이렇게 해야 되겠지. 직원 아이디가 정렬할 의미 있는 데이터는 아니잖아요. 자, 그래도 예제니까 뭐 이렇게 해놨네. 이 저자가 예제를 좀 업무에 맞게 그지 하면 더 좋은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이제 여기 직원 아이디 가지고 딱 내려 오름차순을 정렬하는데, 자, 대상은 어디까지입니까? 자, first value에 자, 대상이 되는 그룹은 unbound, 자, 같은 부서라면은 unbound preceding과 unbounded following이면 전체 다 말하죠. 그래서 한번 보자고. 그 다음에 last value도 마찬가지네. 그럼 아까 전에 아까 기억이 나나? 나 까먹었다. 아까 자, 이제 60번 부서에 대해서 저희는 unbound 이렇게 이제 여기 전체에 대해서 제일 높은 거는 9천, 4천. 그렇게 되네, 그죠? 맞지? 얘는 자, 얘는 또 대상이 이제 unbound preceding과 현재 행까지야. 이전까지 하고 현재 행 중에서 제일 첫 번째 나타나는 값은 이건 다 9천 맞죠? 계속 9천이겠지. 제일 첫 번째 값이니까 9천부터 시작했잖아. 제일 마지막 값은 자꾸 달라지겠죠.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이제 우리가 좀 업무에 좀 맞는 그 이제 그 상황에서 예제를 짜면 좋은데, 어쨌든 아마 뭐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내용은 이해를 하실 거라고 봅니다.